안녕하세요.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예, 사연 신청해 주셨어요. 구스님께서 스물세 살 남자입니다. 피부를 되찾고 싶어요 라고 유튜브 사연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자, 봅시다. 지금 피부 상태를 보시면 지금 붉은 여드름들이 올라와 있죠. 근데 명확하게 봤을 때는 지금 고름들은 안 보여요. 흰색이나 네, 노란색의 고름들이 안 보이는 상태고 지금 안에서 농이 형성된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여드름을 사실 짜기도 힘들어요. 농이 안 보이기 때문에. 그죠? 그렇다고 화농성 여드름도 아니라 뭐 욱신욱신 아픈 것도 아니고 그 부위만 만졌을 때 아픈 그런 증상을 나타내는 여드름입니다. 이마에 좁쌀 여드름도 몇 개 있는데 요런 것들은 짜주셨네요. 그죠? 음, 짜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빨갛게 빨갛게 자국만 남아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보겠습니다. 스물세 살 남자입니다. 중학교 때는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여드름이 아예 없는 피부, 나도 어쩌다 한 개 이렇게 나는 피부였는데 나이가 먹으면서 여드름이 생기지더니 이게 없어지지가 않네요. 병원도 다녀보고 피부관리도 받아봤는데 안 되고 어, 유명한 제품도 쓰다 썼는데 안 돼서 이렇게 질문 남깁니다. 병원에 가면 여드름 나긴 났는데 자국이 많다고 기다리라는데 기다리는 게 벌써 몇 년째라 답답합니다. 볼에 있는 여드름 자국이랑 여드름 나는 거를 케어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. 음, 그렇다는 거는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이 여드름 자국이라는 말씀이시네요. 아직까지 농들이 좀 보이는데 이런 것들이 여드름 자국이라고 일단 말씀을 해주셨어요. 흉터, 여드름 나는 것, 일단 요런 좁쌀 여드름은 계속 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보면 흉터가 몇 개 있지만 흉터뿐만 아니라 여기 진짜 직접적으로 나고 있는 여드름도 몇 개가 보이고, 음, 전반적으로 이제 여드름 흉터랑 여드름이 지금 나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. 보겠습니다. 지금 여러 가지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잘못하고 있거나 효과 좋은 방법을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지금 딱 필요한 제품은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, benzoyl peroxide로 지금 여드름이 나는 것들은 하나씩은 케어가 가능하세요. benzoyl peroxide가 베이스가 되는 제품은 제가 여러 가지 알려드렸는데 그 중에서 요즘 제가 쓰고 있는 게 뉴트로지나 래피드 클리어 제품을 사용하는데 요 benzoyl peroxide가 생각보다 예, 되게 효과가 괜찮더라고요. 음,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지금 여드름 흉터 같은 경우에는 볼에 지금 여드름 흉터가 되게 많으시잖아요. 이런 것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다니시는 피부과 말고 다른 피부과 가셔가지고 엠티에스 아니면 프락셀 정도만 받으셔도, 네, 몇 번 안 받으셔도 이런 피부 정도는 충분히 개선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심각한 상태가 아니시기 때문에 예, 충분히 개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네요. 음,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피부가 안 좋은 피부가 아니라 이런 여드름이 난 부위를 제고, 제외하고는 대체로 이제 피부가 되게 좋으세요. 피부 결도 좋고, 음, 되게 어린 피부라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꾸준한 바하 각질 제거, 그리고 benzoyl peroxide로 음, 여드름 균을 제거해 주시는 것을 병행해 주시면 이런 여드름이 나는 것들이나 이런 여드름 흉터들 충분히 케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